좌변은 얼마야? 1. 우변은 일단 요거를 y에 대해서 미분해. 어? 아니 이것도 합성함수네? 뭐 하면 되잖아. 겉함수 f고 나중함수 2y인데 그럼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2인 거지. 이거 질문. 질문. 오케이. 에다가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Dy dx. 아, 여기 있구나. 내가 원하는 게 이거야 이거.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dy dx는 2 곱하기 f inverse 2y분의 1 되는 거고, 근데 지금 x가 얼마일 때 보는 거야? 3일 때 보는 거야. 아이 씨발, 나 y가 필요하네. 그럼 x가 3일 때는 y가 얼마냐면 여기 봐, 여기 f 가로가 3이다 말하잖아. F 가로가 3이다. 그럼 가로수가 얼마가 돼야 돼? 2가 돼야 돼? 얘가 2가 돼야 한다고. 그러면 y는 얼마야겠냐? 1. 내 말 이해가? 그러니까 얘는 1,3 한다고. 그러니까 x가 3일 때 y는 1인 거야. 됐어? 이걸 말하게 되고, 그러니까 여기다 y다 1 대입하면 돼. 이게 답인데 얘가 f'2를 말한 거잖아. 여기 3. 그러니까 얘는 6분의 1이 정답. 알겠지? 자, 뉴턴이 좋아? 라이프니츠가 좋아? 내 말 이해가? 질문. 질문해. 자, 이제 그러면 메모를 좀 해볼 건데, 해설을 보시면 해설이 언뜻 보면 다른 풀이 같잖아. 근데 이거 다 그냥 뉴턴 풀이야. 그래서 라이프니츠 있잖아. 라이프니츠 풀이. 요거를 적어. 어디 적냐면 거기 풀의 왼편에 여백이 딱 있네. 이걸 적으시라고. 그대로 적으면 돼. 그대로.
저거 쨍이요? 쨍이요? 연습을 해야 한다? 생각보다 잘 안 된다 저거. 그래서 내가 작년에 막 그런 거 있잖아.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 야! 2x가 2x 맞아? 어? 그렇게 다 유의미하다고. 그게 뭔 말인지 모르면 이거 손도 못 대. 집에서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다 마무리가 됐고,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오늘 한 게 지금 딱 매개 변수로 표현된 함수, 그리고 음함수 미분, 역함수 미분 했는데, 이 세 가지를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면 라이프니츠식 미분법 연습이야. 어? 모습이 y꼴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어떤 모습인지 간에 무조건 미분할 수 있다는 거야. 아시겠죠? 이게 결론. 응? 양변 미분 때리면 된다. 이런 얘기. 자, 251페이지. 넌 뭐냐? 이계도함수. 이계도함수는 건 뭐냐? 도함수의 도함수 말한 거야. 즉, 미분 두 번 때린 거. 오케이? 표현법은 뉴턴식은 의. 라이프니츠식 표현은 지금 보면 251페이지 회색 박스에 딱 4개 표현이 있거든요. 왼쪽 두 개가 뉴턴, 오른쪽 두 개가 라이프니츠인데 이게 막 제곱이 막 이상하게 막 붙잖아? 그지? 그냥 이건 나중에 필요하면 얘기할게. 아시겠죠? 요거 푸는 데 있어서는 그냥 요 표현만 알면 돼요. 응? 그러니까 두 번 미분 거니까 프라임 두 번 끝. 이런 얘기. 그래서 미분한 걸 또 미분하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되는 거니까 그냥 풀면 돼, 그지? 쭉 그냥 해. 됐죠? 그런데 마지막 한마디만 더. 선생님, 그러면 3계도 함수, 4계도 함수 있어요? 어. 그러면 n계도 함수도 있어요? 어. 근데 교육과정이 2계도 함수에서 멈춘다? 근데 2계도 함수는 왜 배우죠? 그냥 도함수 또 하면 되는 건데. 2계도 함수가 원래 함수랑 매우 중요한 연관관계가 있어. 그래서 그건 그래프 할 때 얘기를 하겠다. 지금은 그냥 계산하는 연습 단계야. 아시겠죠? 오케이.
몇 시냐? 42분? 그러면 일단 시험을 보자. 접선. 시험? 네, 진도 좀 더 나갈게.
지금 몇 시냐?
쉴 때 됐어?
한참
뭔 소리야? 우리 아까 몇 시였는데?
정각에 시작했어요.
5시? 믿을 수 없는데? 아, 그럴 수 맞겠다. 그럴 수 있겠다. 맞네. 오케이? 진도 나간다 그러니까. 조금만 할게. 조금만. 조금만. 자, 이제 그러면 266페이지. 우리 지금까지 도함수를 봤잖아. 수투랑 내용 구성이 똑같다니까? 도함수 끝나면 접선 나오잖아. 접선. 내가 설명하겠냐 안 하겠냐? 안 해. 쭉쭉 넘겨. 넘겨라. 넘겨라. 쭉쭉 넘긴다. 쭉쭉. 쭉쭉. 근데 눈에 띄는 게, 아이씨, 277페이지에서 익힘 7번 있잖아. 요거는 지금 하면 안 되거든. 뒤에 또 나와. 이건 일단 패스한다. 이거 하지 마. 아, 할 수 있는데 이 방법이 좀 야매야. 그래서 나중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277페이지 익힘 7번의 풀이를 보시면 거기 그래프 있잖아. 그 그래프처럼 풀이하거든? 근데 지금 거기 주어진 함수 그래프를 너 못 그려. 더 나아가야 돼. 이 페이지는 일단 하지 않겠다. 278페이지 익힘 8번 읽어. 읽었지? 자, 자연상수 x제곱. 아우 아름다워라. 위에 점 1, 자연상수라는 점이 있는데 거기에서의 접선이 거기 무리함수랑 또 접한다네? 접선이 무리함수랑 또 접한다. K를 구하라. 그럼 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지수함수 입장의 접선은 금방 나오잖아. 그지? 그놈과 곡선이 접한다 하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말이? 응. 야, 오해하지 말아라. 오해하지 마. 두 녀석이 1,2에서 동시 접한다 이 말 아니야.
이런 말이라고. 이런 얘기 아니라고. 내 말 이해가? 그러니까 지수함수 입장에서 얘를 구한 다음에 걔랑 이제 무리함수 접선 얘기를 또 하면 된다. 준아 이해 안 가지?
가요.
자, 그러면 됐다. 접선 얘기는 마무리됐고, 그러면 279페이지 평균값 정리. 아, 순서 똑같네. 에? 280페이지 뭐야? 무필달 정리? 이씨, 쳐다보지 마. 왜? 아니, 그 대학교 과정이야. 쳐다보지 마. 그러면 똑같이 하면 된다. 이제 그런데 282페이지 봐봐. 요거는 아마 내가 해줘야 할 거야. 282페이지. 이거 다 지워요. 문제 읽어보세요. 내가 조정식 좋아한댔잖아. 하지 말까? 알았어, 수업할게. 한 번 더 물어본다. 내가 조정식 좋아한댔잖아. 아, 뭐가 부럽냐면, 여기 있냐?
음.
조정식 누군지 알아?
네?
조정식이 누군지 알아?
네.
누군데?
네?
누군데?
인간 강사.
사회, 타타. 왜? 다른 게 아니라 영어 강사라서 더군다나 이제 지문을 딱 그 프로젝터로 딱 비치잖아. 필기할 게 없어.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 난 정말 뭐야 이게? 응?
전향해야겠어, 영어 강사. 그 수능 영어 이거 들을래?
선생님 하면 돼요.
내가 조정식보다는 더 잘 아니, 조정식. 얘 버금가게 가르쳐 줄 수 있어. 못 믿냐? 아씨. 아, 내 과외했던 글 알려줘야 하는데. 282페이지. 익힘 2번. 근데 이 중에 명학이 강의 듣는 사람. 명학이. 이명, 너 맞지?
아니요. 제 친구.
너 아니야? 친구가? 어. 네가 그랬지. 그 자료가 좋다고. 어?
허리.
아, 커리 구성이 좋아? 아. 어떻게 좋아?
저도 모르죠.
몰라? 어. 익힘 2번. 1번. 일단 여기까지 할게. 맨 그러면서 또 하지.
아, 진짜.
나도 잘 모르겠어. 나도 날 모르겠어. X가 0으로 가는데 0보다 좀 크다. 근데 x 빼기 sin x분의 자연상수 x제곱 빼기 자연상수의 sin x제곱. 요 극한을 구하라고? 이거 뭐지? 아니 보통 이게 x가 0으로 가면 여기 x 빼기 0이 있어야 하는데 너는 왜 또 있냐? 큰일 났네. 어? 그거 뭐야?
응.
고무지? 부드럽게 써주는 거, 그지? 나 주면 안 되냐?
네, 빵 뚫어가지고.
그래서 못 쓰는 거야?
네,
어, 나 줘 그래도. 버릴 거잖아 어차피.
이거
어, 줘. 근데 이게 원래 빵꾸 뚫어진 거 아니야?
아니, 원래 안 쓰고
아니야? 그럼 이건 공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뚫어진 거야 이게 지금?
많이 썼어요.
많이 써서? 이거 소모품이야 이거? 원래?
고무로 돼 있는 거는 금방 빵꾸도
아 그래? 이거 얼마인데 하나에?
하나는 모르겠고 한 10개 정도 들어있는데
이렇게가 이게 얼마야?
1만 원은 안 했어요.
아, 10,000원 안 했어? 이거는 원래 그 애플에서 이거 안 판다며.
어,
이게 정품 그런 거 없다며 이런 거. 아 그래? 빵꾸난 거. 근데 안 써지냐? 빵꾸 나서?
안 쓰시는 게 아니라
아 그래? 잠깐만, 잠깐만. 내가 써보고 결정할게.
근데 빵 뿌렸는데 뭘 쓰신다는 거예요?
빵꾸나도 써진대잖아.
그거 안 끼고 쓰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빵꾸 났어요.
맞아?
그러니까 이 빵꾸 안 뚫린 옆쪽으로 쓰면은 괜찮은데 이렇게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쓰면은 똑같아.
어. 약간 옆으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어. 똑같아? 그럼 다시 가자. 내가 써보고 써본 다음에. 너 씨 빵꾸난 거라도 있어?
네. 빵꾸 안 난 것도 있어요.
아, 있어? 안 나고 있어?
네.
꺼내 빨리. 진짜 말하지.
집에 있어요.
집에 있어? 하나 좀 갖다 줘. 어? 뭐 아이패드도 갖다 줬으면서. 아, 지금 뭐 집에 좀 여러 개 있겠네?
거의 다 봤어.
거의 다 썼어? 어. 알았어. 그럼 10개 쓰면 얼마나 쓰냐? 10개? 한 몇 개월 쓰냐? 이게 뭐 쓰기 나름이겠지만. 얼마나 썼어? 1년?
1년 넘게
어, 그래? 알겠습니다. 그럼 저거 낀 게 확실히 느낌이 달라? 내가 한번 느껴보고 다시 주던지 할게.
<laughs> 버리세요 그냥.
아, 버려? 어이씨! 아유, 자존심 상해. 어이씨. 간다. 알아둬야 돼. Fx를 잡아. ft를 이렇게 잡아. 그런 느낌은 들지? 얘가 일단 이렇게 나와. 질문. 질문? 그러면 얘가 얘의 평균 변화율이네. T가 한 번은 x일 때, t가 한 번은 sin x일 때. 됐어? 그러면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미분계수가 존재한다 라는 내용이 있어. 뭐게? 평균값 정리. 단, 평균값 정리를 쓰려면 이 주인공 함수가 미분 가능해야 돼. 근데 이게 미분 가능 맞잖아. 그러니까 한다? 여러분, 야 어떤 k일 때 미분계수랑 같다. 근데 그 k는 어디에 존재한다? X랑 sin x 그 사이에. 근데 지금 정황상 x가 크냐 sin x가 크냐?
모르지? 에이. sin x랑 y equal x가 접한다고 여기서. sin x, x라고. 됐어? 근데 x가 0보다 좀 크니까 여기라고, 여기. 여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x가 더 커. 그래서 k는 sin x와 sin x에서 x 사이에 이렇게 있다고. 됐어? 오케이. 그러면 equal equal인 거니까 야, 너 대신 얘로 바꿔. 그럼 저놈이 x가 0보다 큰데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는데 요 자리 대신 얘를 집어넣어. 이렇게. 근데 얘는 k로 표현돼 있고 너는 왜 x냐? 이걸 k로 바꾼다. 근데 x가 지금 0으로 가잖아. 이게 0으로 간다고. 그럼 너는 어디로 가겠냐? 0. 아, 샌드위치. K도 0. 물론 0보다는 크겠지 이제. 이렇게. 됐어? 가 되는 거고, 야, 여기에서 그냥 바로 해버리자 이거. FT가 얘잖아. 그러면 두 함수는 똑같은 거지. 거기에 K 대입하면 얘가 되는 거야. 괜찮아? 이렇게. 결국 요 함수에 0보다 클 때, 그러니까 0일 때의 우극한 말한 거야. 결국 요 함수에 0일 때 우극한 말한 거야. 근데 이 함수가 연속 함수잖아. 그러니까 우극한이랑 함수값이랑 같아. 그냥 0 집어넣어. 이게 정답. 아시겠죠? 그래서 평균값 정리를 이럴 때도 써먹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미분계수라면 여기에 그냥 숫자가 나와야 하잖아. 뭐야 이건 도대체. 오케이? 그러니까 평균 변화 모습이 띈다 싶으면 그냥 다 평균값 정리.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가 용도가 상당히 많아. 그러니까 그냥 전형적인 미분계수가 아니면 다 쓴다라고 알아둬야 돼. 특이한 거는 그냥 다 쓴다. 아시겠죠? 그래서 로피탈 정리 있지. 그것도 일종의 평균값 정리야 그냥 알고 보면. 됐지? 자, 그러면 이제 2번 봐봐. 새끼 문제 2번. 좀 보이지 않냐 이제? 그럼 2번은 FT가 뭐가 되겠냐? sin x. 1번은 FT가 자연상수의 t제곱이었고 2번은 FT가 sin x, sin t. 이거 보이지? 오케이. 하면 되는 건데, 그러면 이렇게 하자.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그냥 똑같이 한번 풀어. 풀고 진짜 쉽게. 진짜 쉰다. 근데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 아니, 못 쉬겠네. 왜 쉬어, 이거.
이거 그냥 보고 베껴봐. 이해하면서. 왜 그래?
지쳐서.
왜? 아, 쉬할 때 못 쉬어서? 야, 뭐 1시간 지나면 꼭 쉬어한다. 뭐 이런 게 뭐 헌법에 나와 있나?
너무 많이 지났잖아요.
아프잖아요.
유나 죽는다, 유나 죽는다.
니들이 그리고 내가 잘못 길들인 거야. 한 2시간에 한 번씩 쉬는데,
잘못 길들였다라고 하기에는 그 전에도 막 한 시간 딱딱 쉬진 않았어요.
거의 1시간 쉬잖아. 에이, 좀 서운한 소리. 왜?
유나 장염으로 죽는다 이제.
어, 죽어야겠다 그냥.
왜 째려봐? 어이, 변했어, 씨.
안 들어봤어요.
해봤어? 해봤어? 아? 좀 쉰다고 했는데. 이게 진짜 이거 하나만 할게. 금방 끝나, 이거. 10초, 10초. 봐. 그 559번에 이 극한을 평균값 정리를 쓰라 했거든? 이거 또라이야. 이걸 왜 평균값 정리를 써? 봐. 안 느껴져? 이게 fx 아니야. 이건 f2잖아. 그럼 f'이잖아. 오케이? 이씨. F의 도함수가 이게 fx야. 3의 x제곱 곱하기 ln3이다. 거기 2 집어넣으면 돼. 이게 답. 아시겠죠? 이건 이거 왜 쓰냐 이거를. 근데 위에 있는 익히 문제는 반드시 써야 돼. 분모가 이런 모습이 아니잖아 얘는. 됐어? 얘는 반드시 써야 한다고. 네, 559번을 쓰는 사람은 또라이. 쉬어.
네. 왜요? 왜? 어. 변했어, 씨.
왜요?
아, 화나려고.
왜요?
뭐, 또 왜?
안 되겠어요.
아, 변했어, 씨. 네, 편해져?
네.
아이, 진짜. 뭐 사오려고?
모르겠어요.
땡 사가지고.
네.
니 아무것도 안 먹냐?
밥, 밥.
약을 밥처럼 먹는 거야?
아니.
어쩐지.
배고프면 약을 먹어?
어쩐지.
어? 아까
그러니까 장염에 걸리지. 약을 소화가 안 되는.